네.
머니에스 기사인데요.
네네.
알쓸신잡 보셨죠?
알쓸신잡.
네.
제가 되게 좋아하는 프로인데.
근데 맨날 발음을 틀리세요.
알쓸신잡.
근데 알뜰신잡이라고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말이 좀 빠르다 보니까 예, 알쓸신잡이죠.
네. 네네.
예, 아,
알쓸신잡에 출연하셨던 김진애 박사님 계시죠?
제 좋아하는 분이에요.
네네.
<laughs>
그분께서 말씀하신 건데, 네.
네네.
3기 신도시 지을 때 아니다 라고. 이분이 18대 비례대표 국회의원도 지내고 TVN, 네, TVN 예능 프로그램 알쓸신잡 3편에 출연해 인기를 얻은 김진애 도시계획가 박사가 정부의 3기 신도시 건설 계획에 쓴소리를 날렸다.
당이 민주당이셨죠? 예. 지금 여당.
그는 1기 신도시인 3번 신도시를 계획한 인물로 알려졌다. 지금은 신도시를 지을 때가 아니다 라면서 주거의 그 삶의 질과 교육 환경 등 기존에 있는 도시의 삶의 질과 교육 환경 등 다양한 양식을 또 좀 더 정교하게 고민해야 될 때라고 지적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이분은 민주당이신데도 반대하시네요. 네.
<laughs>
<laughs>
글쎄요, 뭐 이제 또 다시 또 이게 또 내년에 총선이 있고 그러니까 다시 비례대표나 뭐 일부러 이렇게 비례대표가 아니라 이제 투표하는 쪽으로는 안 나오시겠지만 비례대표 나오실 수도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일단 관심 있게 봤었고요.
네. 네.
저는 이분 의견에 공감합니다. 근데 이분이 바라는 이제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아닐 거고요. 도심 재생도 이런 모습이 아닐 거예요. 워낙 정적인 거 좋아하시고 재밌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규모 뭐 뉴타운 재개발 뭐 이런 것들을 희망하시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그 도시 특성에 맞게 도시를 좀 활성화시키자, 생기를 불어넣자 그런 차원으로 말씀하신 걸 텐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이분에 동감하는 게 뭐냐면요. 신도시를 무조건 만드는 것들보다는 도심을 어떻게 활력을 만들 것인가가 좀 더 중요하다고 봐요. 저는 이제 그런 것들로 일환으로서 새 주거, 헌 주거를 새 주거로 바꾸는 것들을 많이 좀 해주자라는 차원으로 말씀을 좀 많이 드리고 있는 것들이고요. 이분은 거기다가 이제 더 뭐 낭만을 놓고 문화를 놓고 더 나가신 거죠. 저보다 훨씬 더. 그래서 저는 뭐 이분의 방법대로 가는 것들까지 가면 좋겠지만 그건 또 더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 정부나 이런 데서 지자체에서 자꾸 신도시를 개발하려고 하는 이유는요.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해관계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토지를 수용해서 거기다가 짓기만 하면 되는 것들이거든요. 가장 쉬운 방법으로 주택을 공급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도심 재생을 하려고 하면요. 도심 내에 있는 모든 액터들, 지주들, 세입자들, 지자체들, 뭐 그런 또 관련된 상업시설을 운영하시는 분들 다 설득을 해야 되거든요. 그 과정이 너무 길고 번거롭고 힘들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쉽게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단기간에 효과를 볼 수 있는 것들을 택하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과거처럼 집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해서 집들을 무조건 많이 만들어야 되는 시기, 그러니까 1기 신도시를 만들 때까지는 유효했었는데 2기 신도시 때부터 문제가 생겼단 말이에요. 지금부터는 집들이 무조건 다 생긴다 그래서 사람들이 들어가 사는 게 아니거든요. 사람들이 원하는 환경, 원하는 교통 이런 것들이 제대로 반영이 됐을 때 사람들이 거기에 거주하면서 만족도를 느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기존 도심들을 활성화하는 게 더 좋은데 그 도심들을 어떻게 활성화할 것인가를 고민하기도 전에 신도시를 막 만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30만 호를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도심 내에서 우리가 뭐 한꺼번에 다 할 수는 없겠죠. 조금씩이라도 우리가 좀 개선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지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먼저 찾은 다음에 그렇게 병행을 한다라고 했으면 더 시너지가 났을 텐데 이제 그냥 여기는 힘드니까 그냥 딱 그냥 뭐 도심 재생 그냥 뭐 페인트 칠해주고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렇게 하는 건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제대로 가는 게 맞을 것 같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게 인구나 세대수가 무한정 증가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진짜 그렇게 비교하기 좋아하는 폭락남자들이 비교하기 좋아하는 일본처럼 버려지는 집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것들은 절대 서울이 아닐 거고요. 예, 지방 같아요. 지방이 될 텐데 그 지방은 더 망하는 거잖아요. 지금도 훨씬 어려운 상황인데 제가 그런 것들이 안타깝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먼저 활용한 다음에 그리고 부족하면은 신도시를 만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들입니다. 3기 신도시는 다 좋아요. 근데 이게 신도시를 만들게 되면은 2기 신도시가 한 반 정도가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우려가 돼서 지금 드리는 말씀입니다.
네. 굉장히 말씀 들으면 너무 심플하잖아요.
네.
사실 서울 공급을 늘리고 <laughs> 그다음에 1, 2기 지금 신도시 쪽 교통 약속한 것만이라도 제대로 지켜주시고 그것부터 먼저 좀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교통망을 좀 먼저 만들었으면 좋겠거든요, 저는.
그러니까요.
그건 나중에 지금 손해를 본다 하더라도 그냥 투자잖아요, 미래에 위한.
네.
그래서 이제 만들어 놓으면 주거지역이 자주 자연적으로 생겨요. 근데 주거지역을 만들어 놓고 교통망을 안 넣으니까 문제가 되는 것들이잖아요. 그 순서를 바꾸기만 해도 크게 해소가 될 텐데 다 개인적으로 답답한 노릇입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